저희가 같이 보게 될 상영작은 바로
야, 근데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지금 컴퓨터 나오라고 그걸로 지금 저거 싸웠다고 지금 혼자 그거 시켜먹은 거야? 밥 안 먹은 거 뻔히 알면서?
아니, 그러니까 하라고 컴퓨터 하고.
아니, 지금 컴퓨터 내가 나오라, 나오라고 했다고 지금 이러는 거 아니야?
아, 누가 그것 때문에 그렇대? 그냥 하라고. 그러니까 할거 안 할게 컴퓨터.
아니, 내 컴퓨터잖아.
그러니까 네가 산 컴퓨터 이제 안 한다고. 그러니까 내가 하라고. 하란 거 없고 나 그러니까 안 할 테니까 하라고.
아니, 아니 내가 컴퓨터, 내가 산 컴퓨터인데 형이 너무 계속 하니까 내가 비켜달라고 한 거잖아.
그러니까 비켰잖아.
아니,
그러니까 하라고. 비켰으니까 하라고 잼춘아.
근데 이게 행동이 뭐야?
내가 뭐라, 뭘 행동이 뭐야. 비키라 해서 비켰잖아.
이거 페리카나네.
아니, 그러니까 잼춘아, 왈가왈부 하지 말고. 그러니까 비켰으니까 니 거, 니가 산 컴퓨터 뭐 이십사 시간을 하던 사십팔 시간을 하던 하라고. 그러니까 컴퓨터 너 하라고.
그거는 당연한 거야. 왜? 내 컴퓨터니까.
누가 뭐라 그랬니?
뭐라고 하지 않았고 행동으로 보여주네.
너 여기 와서 지금 뭐 하는 거야? 그러니까 하라고. 비키라고 너도.
형도 웃긴 게 저기도 테이블인데 왜 여기에 하필 테이블 먹어?
내 마음이야.
내가 뻔히 좋아하는 페리카나는 거 알잖아.
몰라. 나는 이제부터 모르겠어 너를.
어떤 네가 내 생각을 하는 거니? 나 이제 도저히 모르겠거든? 그러니까 네가 산 컴퓨터를 네가 그러니까 혼자 하라고. 그럼 됐잖아. 왜 여기 와서 또 시비야? 비켜주라 그래서 비켜줬잖아. 이건 내가 산 통닭이니까 비키라고, 젠춘아.
그러니까 컴퓨터 안 비켜줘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거 없고, 그러니까 너도 비키라고. 내가 산 통닭이니까 비키라고.
내가 산 컴퓨터라고.
그러니까 내가 산 통닭이라고. 이거 내가 잘못한 거야?
그럼 내가 잘못한 거야 지금 상황이?
그럼 내가 잘못한 거야? 상황이?
컴퓨터를 내가 잘못 산 거야?
그, 그럼 내가 통닭 잘못 산 거야?
통닭을 잘못 산 건 아닌데 혼자, 혼자만 시켜서 먹으란 말 한마디로.
근데 왜? 나도 혼자 할 거야. 나도 혼자 먹을 거야. 너도 혼자 컴퓨터 하듯이. 네가 산 거라며.
내가 혼자 했어?
네가 산 거라며.
내가 샀어.
그래. 그러니까 너 혼자 하라고. 나도 내가 통닭 샀으니까 나 혼자 할게. 됐지?
이 컴퓨터 근처에 올 생각 안 할 거야 그러면? 더 이상?
근처에 오지 마.
아니 형도 컴퓨터 이제 아예 안 하는 거야?
안, 안 할 거, 안 할 거야. 그러니까 가라고.
과거의 어떤 상처를 가지고 있는 두 남녀가.
아니 내가 잘못한 거야?
내가 잘못한 거야?
아니 내가 컴퓨터하고 해야 될 일이 있어서 형한테 비켜달라고 한 게 그게 이렇게 큰 잘못이야?
큰 잘못이래? 그래, 나왔잖아.
이게 근데 무슨 짓이야?
뭘 무슨 짓이야. 통닭 처먹는 짓이지. 뻔히 보이는 거 안 보여?
그러니까 내가 하는 말이야.
왜 시비야 지금 나 통닭 처먹고 있는데?
우리 그간 돌아봐. 우리 그간 치킨 함께 처먹지 않은 적 있었어?
아, 돌아버리겠.
이게 무슨 일이야? 내가 난 이제는 말도 안 나와.
말하지 마. 그러면 말 안 나오면 왜 억지로 하려고 그래? 야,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말이 나와.
얘 그럼 하겠다는 거잖아.
이거는. 아니 어떻게 그거 한번 저기 서로 싸웠다고.
그러니까 내가 비켰잖아. 비켰잖아. 비켰는데 뭐 어쩌라고. 형이 지금 배고파서 통닭 시켜 처먹는데 너도 비켜. 그러면 이거 내가 산 통닭이니까 뭐 내가 잘못한 거야?
나도 배고파.
그거 어쩌라고 나보고.
같이 먹을 수 있었잖아.
컴퓨터나 해. 중독자 마냥 이십사 시간 하던 사십팔 시간을 하던. 니, 니가, 니가 산, 뭐?
형도 가끔씩 써. 가끔씩 써, 내 거.
왜 이제 와서, 왜 이제 와서 뭘 쓰래? 너 진짜 지금, 너 쓰레기야, 지금.
쓸 일 있을 때 쓰라고.
야, 여기 잠깐 컴퓨터 형이 한다고 해서 비켰는데 그거 갖다가 너 얼마나 애,
왜? 잠깐 쓴 게 아니잖아. 하루 종일 하고 있어서 내가 그래서 나도 써야 된다.
형이, 형이 하면 얼마나 하냐? 어?
세 시간, 네 시간을 조지고 있으니까 나도 해야 되니까 그렇지.
아니, 그, 아니, 그거 갖다가 컴퓨터 하고 있는데 뒤에서 막 꿈지럭꿈지럭 나오라는 식으로 마냥 그, 그 지랄하고 있어. 형이, 어? 눈치 보여 컴퓨터를 하겠냐?
했잖아.
그러니까 했는데, 그러니까 더 하겠냐? 눈치 보여서?
그래서 결국엔 그 결과야?
형이 배고파서 그냥 시킨 거야. 이게 내가 잘못한 거야?
잘못한 건 없어.
없는데 왜 갑자기 시비 걸고 지랄 예인병을 하고 있어?
아니 그럼 내가 산 컴퓨터 비키라면 내, 내 잘못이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비키시라고요. 나 이거 내가 통닭 샀으니까 비키시라고요.
컴퓨터 안 쓰겠다는 얘기지?
아니 컴퓨터 안 쓰겠다는 얘기, 그러니까 네가 안 시켜주면 나는 못 써. 왜? 네가 하지 말라고 하니까.
난 더 이상, 나는 내가 솔직하게 얘기했잖아?
야, 언제는 컴퓨터 허락받고 썼니? 왜 눈치를 주는 거야? 언제는 뭐 안 썼어?
난 이제 그만 만나자는 얘기로 들린다. 그냥 형 이 행동 있잖아. 이제
너나 행동 어디 똑바로 해.
이게 뭐야?
뭘 뭐야, 통닭이지.
이게 무슨 짓이냐고.
뭘 무슨 짓이야, 통닭 사먹는 짓이지. 뭐 왜 시비 거는 거야 여기까지 와서.
여기서 여기 왔어.
아니 형이 먹, 야 형이 먹겠다잖아.
뭘 먹을 순 있어.
아니 컴퓨터 비키라고 해서 비켰어? 형 배고파서 치킨 시켰어. 그게 왜 내가 잘못한 거야?
원래는 나한테도 얘기하잖아, 먹자고. 잼신아 여기 와봐. 그간 우리 추억을 돌아봐.
무슨 추억 자꾸 와.
생각해봐.
너 언제, 그럼 추억 얘기 잘했다. 야 그러면 너 내가 컴퓨터 쓸 때 언제는 막 눈치 주고 했어?
오늘은 너무 많이 떠서 그런 거야.
오늘은이 아니라 오, 그러면 오늘은 나도 이거 먹을게.
나와.
서로 달라. 비키라고 해서 비켰어. 나 어디 가? 나 배고파. 통닭 시켰어. 뭐 일일이 너한테 보고해야 돼 내가?
이렇게 할 거야 진짜?
통닭, 아니 그러니까 처먹고 싶으면 통닭 시켜. 나보고 어떡하라고.
내 돈으로 시키라고?
어쩌라는 건데.
내 사정 몰라?
어, 너는 인정사정 없이 나한테 비키라고 했어. 사정이 아니라.
계속 내가 눈치를 줬잖아.
어쩌라고. 그러니까 눈치를 줬, 나도 눈치를 줬으면 좀 껴. 혼자 처먹게. 나도 혼자만의 시간을 갖게. 이건 나만의 컴퓨터야. 그러니까 너도 컴퓨터 하라고 중독자 마냥. 꼭 처먹는 거 앞에서는, 어? 컴퓨터 앞에서 냉정해졌다가 꼭 처먹는 거 앞에서는 꼭 이렇게 뭐 불쌍한 척하고 있어. 나도 이제 냉정해져야겠어 이제는. 야 컴퓨터 아니 안 할게. 어 네가 컴퓨터 네가 산 거 나 이제 컴퓨터 안 할게.
하지 말란 얘기가 아닌 거 형도 잘 알잖아.
그러면 뭔데 그러면? 비키라며.
나 할 차례라고 한 거잖아.
할 차례가 그게, 그게 형도 해야 될 게 있는데 그걸 눈치 계속 주고 비키라고 하면
게임했잖아.
게임, 게임은 일 아니냐?
게임이 어떻게 일이야.
게임은 일 아니야?
그게 무슨 얘기야.
스트레스 푸는 일이야.
나 먹는 걸로 푸는 거 알면서 지금
근데 뭘 어쩌, 왜 풀어야 되는데 먹는 걸로? 아니 그러니까 모른다고 나는.
이게 뭐냐고.
그러니까 뭘 뭐야, 후라이드 치킨이지 한.
그래서
그러니까 내가 잘못한 거야 이게? 이것 또한? 어디까지 어디까지를 대기를 해줘야 돼 도대체가. 정신 못 차리고 해. 컴퓨터 컴퓨터 해. 그냥 네가 산 거 최신형으로 제일 좋은 걸로다가. 형 비켰잖아. 그래서 왜 와서 시비야 처먹고 있는데. 제발 그만 좀 해, 제발. 도대체 이제는 너랑 나랑 싸우는 것도 누가 잘못한 건지 나도 모르겠어 이제. 내가 속이 좁은 건지 돌아, 어? 돌아보려고 해도 내가 속이 좁은 건지 내가 이상한 건지 정신병자인지. 하지라고요. 컴퓨터 쳐다보지 말고 컴퓨터 해. 아까 냉정하더만 왜 이런 냉정하지가 않아 지금은. 냉정하게 해.
이거 앞에 어떻게 그렇게 해.
쳐다보지 마. 쳐다보지 마. 냅두라. 나 그냥 비키라고 해서 비켰어.
함께 할 수 있는 부분이잖아.
넌 함께 했어? 함께 했어?
컴퓨터가 하나인데 어떻게 함께 해.
같이 할 수 있잖아 놀아서.
일 인용 게임을 어떻게 논아서 해. 왜 그래 정말.
아니 일어나 딴 것도 유튜브 보면서 볼 수 있잖아.
이게 그렇게 화낼 일이 아니야 형.
영화 보면서. 그러니까 알아서 하시라고요. 하시라고.
아니 그러니까 할 건 하면 해.
컴퓨터.
형도 쓸 때 있으면 써. 쓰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야.
너는 쓰잘데기도 없고 그냥 네 하라 할 거 해 그냥.
그러니까 하는데.
그럼 해! 좀 씨파 진짜 옆에서 꼼지락꼼지락 거리지 말고.
우리 얘기 좀 해. 아, 얘기 좀 하자고.
가라니까? 무슨 얘기?
나도, 나도
네가 네가 좋아하는 컴퓨터 앞에서 얘기해. 네가 좋아하는. 더 이상 가. 제발 힘준아. 형 진짜 이제 싸우기 싫어. 가 그냥.
그냥 얘기 좀 하자는 얘기야.
화해는 조금 있다가 해. 나, 나도 지금 네 비켜달라는 얘기에 기분이 안 좋아. 나도 먹는 걸로 푸는 사람이야. 그래서 치킨을 시켰어. 그러니까 컴퓨터 안 할게. 그러니까 컴퓨터 앞으로 가. 응?
난 바로바로 풀어야 돼.
형 더 진짜로 신경 쓰게 하지 마. 나 진짜 스트레스 지금 장난 아니거든 지금?
이런 일 있으면 바로바로 얘기해서 푸는 게 맞아.
그래, 그러니까 난 이제 더 이상이야. 그만해 이제.
아, 형은 뭐 먹으면서 얘기해 괜찮으니까.
내 얘기해.
사실 좀 실망이 커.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나도 이렇게 뭘 그거 잠깐 내가 좀 쓸 일이 있어서 얘기를 했는데 이게 결과가 뭐냐.
그건 형도 마찬가지고.
결과적으로
왜 내가 안 믿겼어?
형 지금 물티슈 쓰고 있잖아.
야, 내가 안 믿겼어?
비켰어.
그래, 안 걸려 얘기해. 내가 믿겼잖아.
근데 결국엔 트러블이 나서 형이 지금 치킨을 시켰잖아.
왜 트러블이야?
그래서
시킨 게 왜?
내가 좋아하는 거 알잖아.
그러니까 좋아하는 걸 아는데 그걸 왜? 나도 좋아해.
우리가 우리가 아무리 싸웠어도 그렇지 이건 좀 아니잖아.
왜 아니야?
싸울 땐 싸우더라도 먹고 나서. 알았어, 그냥 형 먹어.
먹을게. 나 이거 좀 먹을게.
알았어.
난 비키라고 해서 비켰고 내가 그냥 배고파서 스트레스 받아갖고 치킨 시킨 거야. 근데 그게 내가 잘못한 거니? 이게 내가 잘못한 거야 또?
아니, 그러니까 누가 잘못한 건 아니야.
그러니까 누가 잘, 누구의 잘잘못을 너 지금 몰라?
아니, 내가 잘못한 거야?
그럼 내가 잘못한 거야?
그럼 누가 잘못한 거야?
네가 잘못한 거 아니야?
내가 뭘 잘못했어?
내가, 내가 얘기를 해야 되냐?
아, 컴퓨터를 잘못 샀네.
솔직하게?
컴퓨터가 문제네. 컴퓨터가 없으면 돼?
왜 컴퓨터가 문제야?
컴퓨터가 없으면 함께해?
컴퓨터는 문제가 없었어.
그럼, 그럼 뭐가 문제인데?
애초에. 컴퓨터가 있으면 너무 좋아. 좋아. 행복하게 할 수 있어. 근데 너의 그 행동이, 행동이. 형이 잠깐 네 컴퓨터 잠깐 했다고.
네 시간, 다섯 시간 했잖아.
언제는 물어봤니? 언제는 네 컴퓨터 막 소드 옆에서 좋아했던 사람이 웃으면서 같이 유튜브 보고.
아우, 닭냄새나. 알았어, 그만해.
그러니까 닥치라고. 닭냄새 안 날 테니까 가서 게임 하시라고. 컴퓨터 중독자 마냥 하시라고요.
그러니까 자꾸 중독자, 중독자, 씨발 하지 마, 형도.
나는 치킨에 중독이 됐으니 너는 컴퓨터에 중독을 서로서로 하자고.
나도 됐어. 형 후라이드 페리카나 하... 난 됐어.
그러니까 형 화딱지 열리게 하지 말고 그러니까 가시라고. 그러니까 알았어.
내가 미안하다고. 내가 미안하다고.
왜 이제 와서? 너 설마 닭 때문이니? 어?
진짜 말이 안 나온다.
뭐 치킨 때문이야?
하, 정말 말이 안 나온다.
말하지 말라니까는? 네가 무슨 할 말이 있어? 그러니까 가라고, 잼춘아. 알았으니까. 화 풀었지? 그러니까 가라고, 가라고. 나보고 어쩌라는 거야 도대체가.
하, 오케이, 알았어. 어떻게 하는지 알았고.
알면은 좀 바뀌어. 알면은. 왜 맨날 변하지를 않아? 맨날 왜? 저 새끼 때문에 씨발 스트레스를 더 받는 것 같아. 어떻게 돼 맨날. 컴퓨터를 하나 더 사든가 해야지. 난 여태까지 몰랐네. 어? 자기 컴퓨터라고 저거를 저렇게 아끼는 사람이. 난 몰랐다 내가. 너 다 해라 컴퓨터 그냥.
이제 알았어. 형이 어떤 부분에 서운했는지 알았다고. 이제 그만하자. 어?
뭘 그만해.
이 년 전에 기억나?
너 진짜 왜 저러냐?
한강에서 같이 치킨 먹었던 거 기억나?
아니
옛날에? 우리 그때,
잼춘아, 이 년 전 한강 얘기가 여기서 지금 왜 나와? 컴퓨터 얘기하는데 왜 자꾸 착각 속에 빠져나와? 왜?
우리 그때 좋았잖아.
형 마음 아프게 하지 마. 지금은 냉정해.
우리 라면도 빨았잖아.
그러니까 말았는데. 잼춘아, 옛날은 옛날이고 지금 현실은 현실이야. 자꾸 옛날 얘기하지 말어.
알았어.
나도 알아. 너 옛날에 뭐 컴퓨터 비키라고 했냐? 그렇게 따지면? 옛날에?
그땐 컴퓨터가 집에 있었잖아.
그러니까 컴퓨터 뭐 두 대 있었어? 한 대 있었잖아. 서로서로 좋았잖아. 막 행복하게 컴퓨터 보면서 치킨도 먹고 피자도 먹고 영화 보면서. 근데 이따구로 행동을 하고 있어? 형 비키라고? 그러니까 비켰잖아. 그러니까 너도 비켜가. 그러니까 자꾸 옛날 얘기해서 뭐해.
어쩌라고.
아이, 쓰라고. 컴퓨터도 쓰고 이것도 써. 알았어. 그만해. 내가 치킨 때문에 그러냐.
아니, 그러니까 알았어, 잠시만. 그러니까 가.
알지?
형도 화내고 싶어서 화내는 게 아니고 알았으니까.
무슨 얘기인지 알지? 이제 좀 풀렸어?
어, 풀렸고. 아니 진짜로 좀 잘 지내보자.
응, 알겠어요. 아니, 그러니까 나도 컴퓨터를 뭔가 이렇게 좀 하면은 좋긴 좋아. 근데 뭐
아니 쓰는 건 좋은데 형, 형도 이제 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그런 거 눈치 주지 말라고.
알겠어. 아니 나도 몰랐지. 이거 왜 문어 안, 안 먹어 같이. 진짜 이럴 거야?
뭐를?
화 풀렸다며!
그래! 근데 왜?
할 말 없어?
뭘 할 말? 뭘 할 말?
내가 이, 내 입으로 얘기해야 되냐?
그러니까 뭐, 얘, 네 입으로 얘기하지 않으면 몰라! 그러니까 뭐? 뭐, 뭐, 뭐? 아, 진짜 왜 이래?
얘기해?
아, 콜라를 진짜 부어버릴까 보다. 뭐, 어떤 얘기를 하고 싶은 건데, 잠시만. 끝났잖아. 그러니까 알았다고 했잖아. 그 끝났잖아. 그러니까 뭐 어떡하라고?
함께해!
뭐를 함께 하자는 거야? 너 이거 처먹는다는 얘기야?
아니 그냥 형 혼자 먹지 그래.
이건 이거고 저건 저거야. 끝났으니까 가라니까?
화가 안 풀렸네.
화가 안 풀린 게 아니라 내가 배고프다고, 샘춘아.
나는 한 끼를 못 먹은 사람이야.
어쩌라고 한 끼를 못 먹는 게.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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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한 거야. 이거 한 끼 처먹는 거를?
나라며. 그거 내, 내가 잘못한 거야?
내가 잘못한 거야?
컴퓨터를 내가 잘못한 거야?
그러니까 내가 지금 치킨 먹는 게 내가 잘못한 거야? 샘춘아, 얘기 끝났어. 그러니까 알았다고 했잖아. 가라고. 그러니까 내가 뭐 같이 먹자고 했어 너한테 지금? 어? 화해가 풀렸으면 거기서 끝난 거지. 내가 이거 같이 먹자고 했냐? 왜 같이 먹어야 되는데 치킨을? 왜 삐져 있는 거야? 내가 먹겠다고 그냥 나는 이거.
아니 뭐나 할 말이 더 남은 거야 너 지금?
아니 그냥 형 보는 거 보는 거야 뭐.
아니 그러니까 왜 보는 건데?
그냥 형 뭐 하나 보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왜 보는 건데?
형 기분 좀 풀으라고.
아니 그러니까 풀었다니까?
안 풀린 거 같아서 그래.
풀었다고.
진짜 풀렸어?
나 풀었어.
근데 왜 얘기가 없잖아.
아니 뭐?
아니 치킨.
치킨 뭐?
아니 풀렸으면 예전처럼 같이 먹어야지.
아니 안 먹는다. 너랑 먹기 싫다고 치킨은.
안 풀렸네. 그럼 또
뭐가 안 풀려? 너랑 먹기 싫다고 괜찮아. 하나 풀었고 치킨은 내가 백번 먹는다고.
안 줄 거야?
안 준다고.
진짜 먹지 마.
먹지 말자니까? 너랑 못 먹겠다 나는. 나 그냥 갈게. 야, 내일 보자.